안녕하세요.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. 스페인 라리가 레알 마드리드가 첼시 골키퍼 케파 아리사발라가를 임대 영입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지난 15일 레알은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케파를 한 시즌 임대 영입했다고 밝혔습니다. 케파는 2018년 아틀레틱 빌바오를 떠나 첼시에 입단하였는데 당시 첼시는 구단 역사상 골키퍼 최고 이적료인 1200억 원을 지출하였습니다. 그러나 케파의 활약은 기대에 한참 못 미쳤고 컵대회를 소화하는 정도의 입지로 전락하였습니다. 올 시즌도 케파는 구단 내에서 입지를 공고히 하지 못하며 선발 출장이 어려운 상태였는데 이때 레알에서 오퍼가 온 것입니다. 최근 레알은 주전 골키퍼 티보 쿠르투아를 십자인대 파열로 잃게 되자 대체자 물색에 나섰고 케파를 임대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수정하였습니다. 케파가 레알 소속으로 부활을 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 이상으로 첼시 골키퍼 케파 아리사발라가의 레알 마드리드 임대 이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